여러분, 이탈리아 북부 알프스 지역 돌로미티 산맥에서 거대한 빙하가 무너져 내려서 이 사고로 등반객 6명이 사망하는 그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해발 3343m 마르몰리다 봉우리는 알프스 동부 지역 18개 봉우리 가운데서 가장 높아서 그래서 돌로미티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봉우리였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곳에는 겨울에는 스키 타러 또 여름에는 만년설을 구경하기 위해서 연중 내내 많은 관광객들이 몰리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은 이 지역의 빙하가 빠르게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 이탈리아 국립극지과학연구소 전문가들은 이 지역 빙하가 이미 사라졌고 많이 사라졌고 그리고 앞으로 25년에서 30년 사이에는 빙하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특별히 지난달 말부터 이탈리아를 강타한 폭염이 이 거대한 빙하가 떨어져 나가게 한 원인일 것이라고 그렇게 진단을 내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덥고 얼마나 폭염의 기세가 대단했으면 만년 동안 녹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던 빙하가 다 녹아 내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폭염이 극성입니다. 7월 초인데 벌써 때이른 폭염으로 그렇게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여러분, 폭염에 노출되면 탈수나 과열로 인한 그런 열사병 등 온열 질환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니 여러분들 더욱더 건강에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여름철 이 폭염에 대비하는 그 건강 수칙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는 충분한 수분을 공급한다. 두 번째로는 외출을 자제한다. 부득이하게 외출할 때에는 통풍이 잘 되는 옷하고 밝은 색상의 옷을 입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내 온도를 적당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바라기는 이 폭염에 잘 대처하셔서 그래서 이 여름을 건강하게 잘 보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본문은 무슨 말씀입니까? 오늘 본문은 폭염을 만난 요나의 이야기, 폭염을 만난 요나가 폭염 앞에 어떻게 대처했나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시작하려면 하나님께서 먼저 요나를 니느웨로 가라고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요나는 하나님의 이 명령에 불순종해서 니느웨가 아니고 다시스로 반대 방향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자, 도망을 친 것까지는 좋았는데 요나가 탄 배가 큰 풍랑을 만나고 배가 그렇게 침몰 직전에 일어나서 그래서 선원들이 제비를 뽑았는데 요나가 뽑혀서 결국 요나는 바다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바다에 던져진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3일 밤낮을 죽음의 고통 가운데 있게 되어집니다. 자, 결국 요나를 하나님께서 토해내게 하셨고 요나는 회개하고 다시 니느웨로 보내지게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마지못해 니느웨로 도착한 이 요나는 건성으로 지나가는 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40일이 지나면 멸망하리라, 회개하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라, 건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이 건성으로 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돌아섰습니다. 일반 백성들은 물론이고 왕까지, 심지어는 가축들까지 회개의 자리에 나왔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런 니느웨 백성들의 모습을 보시고 심판을 철회하셨습니다. 이에 요나는 하나님 앞에 강력하게 항의합니다. 하나님, 차라리 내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하나님께 대듭니다. 그리고 그림에 보는 대로 성읍 동편에 초막을 짓고 니느웨가 멸망하는 것을 내 눈으로 똑똑히 지켜보겠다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대항을 합니다. 자, 이런 요나를 깨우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큰 박넝쿨을 준비하셨습니다. 뜨거운 뙤약볕 아래 박넝쿨 그늘 아래에서 기뻐하던 요나가 위로받고 평안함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다음날 새벽에 하나님은 벌레를 보내셔서 요나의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뜨거운 폭염이 그를 덮쳤습니다. 이에 요나가 다시 하나님 앞에 죽기를 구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요나야, 내가 이 박넝쿨 하나를 아꼈는데 내가 이 큰 성읍 니느웨를 아끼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상이 오늘 우리가 본 요나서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요나라고 하는 사람은 인생의 폭염을 만났을 때 그때 그의 자세는 분노라고 하는 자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노하지 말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우리는 요나처럼 우리도 인생의 폭염을 만날 때 그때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첫 번째로 분노하지 말고 연민해야 하겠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분노하지 말고 연민해야 합니다.
분노하지 말고 연민해야 합니다.
자, 우리 11절입니다. 시작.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인생의 폭염을 만날 때 그때 우리가 취해야 할 자세는 분노하는 자세가 아니라 연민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새벽에 벌레를 보내셔서 그래서 요나가 애지중지하는 박넝쿨을 그렇게 갉아먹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박넝쿨이 뜨거운 태양을 가려서 그 그늘 아래에서 시원하고 기뻐했는데 박넝쿨이 그 그늘을 갉아먹어 버렸으니 해가 돋을 때 뜨거운 동풍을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요나의 머리를 강렬하게 쪼이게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불어온 열풍에 요나는 혼미해져서 다시 죽기를 구했습니다. 여러분, 요나는 뜨거운 동풍, 곧 폭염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요나가 인생의 폭염을 만났을 때 그가 보였던 반응은 무엇입니까? 분노였습니다. 하나님, 차라리 죽여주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여러분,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떤 반응을 보이셨습니까? 하나님의 반응은 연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분노하는 요나를 꾸짖으시고 11절, 10절, 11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셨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요나야, 요나야, 네가 박넝쿨을 그렇게 아꼈느냐? 하물며 그깟 박넝쿨 하나 네가 그렇게 아꼈는데 나는 내가 창조한 니느웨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 수많은 사람들의 죽음에 대해서 애틋한 마음이 왜 없겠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연민의 마음을 나타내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폭염을 만날 때 그때 우리가 보여주어야 할 반응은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연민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노래하소서 여신이요 펠레우스의 아들 아킬레우스의 분노를, 아킬레우스의 분노를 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것은 트로이 전쟁을 노래한 호메로스의 장편 서사시 일리아스의 첫 문장입니다. 자, 호메로스는 사랑하는 소녀 브리세우스와 친구 파트로클로스를 잃어버리고 두 번이나 크게 분노했던 아킬레우스가 성숙한 영웅이 되는 그런 과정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트로이 전쟁은 무려 9년간 큰 진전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러시아와 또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써 몇 년째 오랫동안 진전이 없는 것처럼 9년 동안 트로이 전쟁도 진전이 없었습니다. 자, 그동안 그리스의 연합군들은 보급 물자를 얻기 위해 트로이 주변에 있던 성들을 공격하고 약탈했습니다. 자, 10년째 되던 해 그리스 연합군 진영에 큰 전염병이 돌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전염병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 라고 예언자에게 물으니 예언자가 대답합니다. 아폴론 신전의 사제를 모욕했기 때문에 신이 벌을 내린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 연합군의 총사령관이었던 아가멤논 왕을 모시는 소녀를 돌려달라고 찾아온 아버지가 있었는데 아가멤논 왕이 그 아버지를 그냥 쫓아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아버지가 바로 아폴론 신전의 사제였던 것입니다. 자, 이에 아킬레우스는 소녀를 돌려보내라고 아가멤논 왕에게 요청했지만 왕은 화를 냅니다. 아가멤논은 결국에 그 소녀를 돌려보내고 대신에 아킬레우스가 아끼고 사랑하던 그의 소녀 브리세우스를 빼앗아 버렸습니다. 아킬레우스는 심한 모욕감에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전쟁에 나가지 않겠다라고 선언하고 자신의 어머니인 테티스 여인에게 하소연합니다. 어머니 테티스는 제우스를 찾아가서 그리스군이 패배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리스군은 거듭해서 패전합니다. 그래도 끝까지 출전하지 않던 아킬레우스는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친구 파트로클로스마저 전사했다라는 말에 분노하며 전쟁에 나갔습니다. 그는 파트로클로스 자신의 친구를 죽인 헥토르를 찾아서 죽이고 트로이 성 안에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 시신을 모욕했습니다. 자, 그러나 트로이의 왕인 프리아모스가 자신의 죽은 아들 헥토르의 시신을 찾으러 와서 원수인 자신 앞에 무릎을 꿇고 제발 우리 아들의 시신을 돌려달라고 애원을 하는 모습을 보고 그가 분노를 풀게 되어집니다. 아킬레우스는 헥토르의 시신을 아버지의 품에 돌려주었습니다. 여러분, 분노로 가득했던 아킬레우스, 살인 기계였던 아킬레우스가 연민의 감정을 품게 되어서 진정한 영웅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분노 사회에서는 화낼 일이 꼬리에 꼬리를 뭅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잠자리에 들 때까지 하루 종일 분노할 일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명예를 쫓는 영웅들의 비극 일리아스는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호메로스는 그런 세상을 향해 조용히 말합니다. 그 누구도 분노에서 자유로울 수 없으니 그러니 잘 분노하는 법을 찾으라.
분노는 친구를 적으로 만들지만 연민은 적을 친구로 만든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본문인 요나서도 그 마지막에 말씀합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으니 내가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아끼지 아니하겠느냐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여러분, 이 질문은 오늘 요나 한 사람에게 던지는 질문이 아니라 시대를 초월해서 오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에게 던지는 그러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이 질문 속에는 죄악으로 버려진 영혼들을 향한 하나님의 연민의 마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그 하나님의 마음, 연민의 마음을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폭염을 만나셨습니까? 화가 나십니까? 분노할 일이 많습니까? 그러나 요나처럼 인생의 폭염 앞에 분노하는 대신에 하나님의 연민의 마음을 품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인생 폭염에 대처하는 자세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로는 최고의 연민은 복음 전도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최고의 연민은 복음 전도입니다.
최고의 연민은 복음전도입니다.
자, 우리 1절 요나서 1장 2절입니다. 시작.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인생 폭염에 대처하는 우리의 자세는 연민인데 그 최고의 연민은 바로 복음 전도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폭염을 만날 때 그때 해야 할 일은 연민입니다. 곧 그 연민을 실천하는 방법은 뭘까요? 선행과 나눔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인생 폭염으로 인하여서 신음하는 사람들에게 선행을 베풀고 나눔을 실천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인생의 폭염을 만나서 신음하는 인생을 향해 선행과 나눔을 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연민을 실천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진짜 연민, 그것은 그 사랑과 선행과 나눔을 넘어서서 복음 전도를 통해서 예수 생명을 나누어 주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살을 먹고 그분의 피를 마셔야만 죽어가던 인생이, 폭염을 만난 인생이 다시 살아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나는 이런 하나님의 연민의 마음을 그대로 드러난 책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놓치고 우리가 풍랑 이야기에만 또 고래 이야기에만 열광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성경 전체가 이런 하나님의 연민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하나님의 그런 연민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연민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하나님의 연민을 실천하는 가장 최고의 방법은 뭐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유명한 성직자인 브룩스 목사는 중병에 걸렸습니다. 그런데도 아무에게도 자신을 방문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와 가장 친했던 친구들조차도 방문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직 유일하게 한 사람, 변호사요 정치인이었던 친구 로버트 링고설의 방문만은 허락했습니다. 자, 로버트 잉거솔이 친구 브룩스 목사에게 묻습니다. 친구여, 다른 사람들은 다 오지 못하게 하면서 왜 나만 방문을 허락하고 당신을 병문안하게 했느냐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브루스 목사는 진지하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친구여, 내가 죽더라도 다른 친구들은 천국에서 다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네. 그러나 영원한 세계를 믿지 않는 자네는 지금이 아니면 다시 만날 기회가 없기 때문이네 라고 대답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충격을 받은 잉거솔은 그날로 하나님을 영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지옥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친구의 영혼을 걱정해서 그래서 복음 전도로 살려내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사랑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독일에서 활약하던 유대인 윤리학자로 마틴 니벨라라고 하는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히틀러가 유태인들을 집단으로 학살하는 그러한 참극을 두 눈으로 바라보면서 저들에게는 복음을 들을 가치도 없고 저들은 구원받을 가치는 더더욱 없다. 그러므로 저런 사람에게는 전도할 필요를 도무지 느낄 수 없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마침내 그녀도 유태인에게 감옥에 붙잡히게 되었습니다. 감옥에서 어느 날 꿈을 꾸는데 어떤 장면을 보았는가 하면 히틀러가 죽어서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섰고 하나님은 그에게 지옥행을 명하시면서 땅땅땅 심판하시는 그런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순간에 히틀러가 큰 소리로 하나님께 억울함을 호소하는 것이었습니다. 히틀러가 말합니다. 하나님, 나는 이 세상에 살면서 한 번도 기독교인들로부터 예수 믿으라고 하는 전도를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 제가 지옥에 가는 것은 억울합니다. 라고 호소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꿈에서 깨어난 마틴 니벨라는 크게 회개하고 평생토록 복음을 전하는 일에 헌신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이 위대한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고 실천하는 그 최고의 비결은 바로 복음 전도입니다. 전도야말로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는 최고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폭염을 만나셨습니까? 그래서 화가 나십니까? 하나님의 연민의 마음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셔서 저들의 영혼을 구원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난 인생의 폭염, 그 인생 폭염에 대처하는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분노하지 말고 연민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최고의 연민은 바로 복음 전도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인생 폭염 앞에서 분노하지 말고 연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연민의 마음을 품고 복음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이 시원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자리에서 일어나서 결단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이 땅 흔들며 임하소서. 거짓과 탐욕 죄악에 무너진 우리 가슴 정케 하소서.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하늘 가르고 임하소서. 거룩한 불꽃 하늘로서 임하사 타오르게 하소서. 주 영광 위에 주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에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네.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은총의 역사가 이제 인생의 폭염을 만났을 때 요나처럼 하나님 앞에 분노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연민의 마음을 받아 또한 그 연민의 마음으로 세상에 죽어가는 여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겠노라고, 그래서 우리 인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원한 인생을 살겠노라고 다짐하고 결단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